경기도 교육청의 에듀테크, 하이러닝, 활용 학생 맞춤형 교육 활성화 정책, 학교를 실제로 혁신하려면 경기도 교육청이 추진하는 에듀테크, 하이러닝, 활용 학생 맞춤형 교육 활성화 정책은 현대 교육 환경에서 중요한 전략 중 하나로 학생들의 개인화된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정책은 아이 기반의 맞춤형 학습을 통해 지속 가능한 교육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지만, 이러한 접근이 교육 시스템에 가져오는 복잡성은 무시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하이러닝 플랫폼은 교사와 학생 간의 상호작용을 증대시키고 교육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술에 대한 의존성을 증가시킴에 따라 저소득층 가정의 학생들은 기술적 인프라에 접근하지 못해 교육의 기회가 제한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불균형은 교육의 불평등을 더욱 심화시킬 우려가 있습니다. 따라서 민간 기업과의 협력을 통해 기술적 인프라 및 자원을 지역사회에 확산시키는 포괄적인 정책이 필요합니다. 민간 기업의 아이 기술과 자원을 활용하여 교육 접근성을 높이고 해당 기업들이 교육 시스템의 일환으로 사회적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아이는 개인의 학습 데이터를 기반으로 맞춤형 학습을 제공하지만 감정적이고 사회적 맥락을 고려하지 못하는 한계가 존재합니다. 아이가 학생들의 정서와 문화적 배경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할 경우 학습 과정에서 인간적 경험이 결여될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교사의 역할이 여전히 중요합니다. 아이 시스템의 보완으로서 인간적인 상호작용이 필요한 만큼 문화의 혁신을 통해 교사와 학생 간의 관계를 정의하고 교수 및 평가 방법을 혁신해야 합니다. 교수 방법의 다양화 및 평가 방식의 개선을 통해 교사와 학생의 관계를 심화시키는 방안도 고려해야 합니다. 나아가 지속적으로 실험적인 교육을 할 수 있는 학교와 교사의 교육활동의 자유가 보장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한편 아이와 에듀테크의 도입은 교사와 학생 간의 인간적인 관계를 약화시킬 우려가 있습니다. 수업의 주체가 아이로 전환될 경우 교사는 단순한 지식 전달자로 축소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비판적 사고 및 사회성 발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위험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교사의 전문성과 인간적 감성을 유지하면서 아이와 조화를 이루는 교육 환경 조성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교사 역량 강화 프로그램은 필수적이며 지속적인 연수와 지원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아이 기반 교육 시스템은 학생들의 개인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데 의존합니다. 이러한 과정은 데이터 유출과 같은 보안 문제를 야기할 수 있으며 민감한 정보를 취급하는 데에 대한 세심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 관리 정책과 시스템 구축은 이 시스템의 신뢰성을 확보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학생들이 안심하고 학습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정책이 지속 가능한 교육 플랫폼을 구축하기 위한 치열한 노력을 기울이더라도 지역 기반 교육 네트워크가 효과적으로 운영되지 않으면 정책의 효과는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지역 사회의 참여와 협력이 필수적이며 교육기관과 지역사회, 민간 기업 간의 협력 체계를 강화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학부모의 학교 선택권을 확대하고 지역 기반 프로그램에 대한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체계를 마련하면 더욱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경직된 학교 시스템을 혁신하고 교원 인사제도를 개선하는 것도 중요한 과제입니다. 교사들이 변화하는 교육 환경 및 새로운 기술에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유연한 인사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교육 시스템의 경직성을 탈피하고 교육의 질을 높이기 위한 인재 선발 및 관리를 강화해야 합니다. 에듀테크, 하이러닝, 활용 학생 맞춤형 교육 활성화 정책은 교육 혁신을 위한 중요한 발걸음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정책이 진정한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여러 문제들을 동시다발적으로 혁신해 나가기 위한 세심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모든 학생이 공평한 교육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지원하는 다양한 방안과 협력 체계를 구축하여 에듀테크가 정말로 진정한 교육 혁신으로 이어지도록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통합적이고 포괄적인 접근이 이루어질 때 경기도의 교육 혁신은 더욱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